릴리 공주는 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타문 왕자의 곁으로 달려갔다. 릴리 공주는 지필드가 얼마나 좋은 총책임자인지 알고 있었다. 그는 공주를 보호하는 동안 정성을 다해 공주를 위해 주었고 그는 진심으로 백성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공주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필드 덕분에 릴리 공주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할 용기가 생겼다. 릴리 공주가 원하는 것은 더 이상 어머니의 보호가 아니었다. 릴리 공주는 새로운 것을 찾아 떠나고 싶었다. 밤의 여왕은 너무나도 변해버린 공주의 모습에 깜짝 놀랐다. 밤의 여왕은 릴리 공주를 그렇게 보낼 순 없었다. 밤의 여왕은 릴리 공주를 다시 데리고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어둠의 방에 갇힌 릴리 공주는 자신의 주머니에서 빛이 나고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것은 왕자가 공주의 주머니에 몰래 넣어둔 마술피리였다. 공주가 피리를 불자 방이 환해지더니 타문 왕자와 폴리 그리고 지필드가 나타났다. 네 사람은 머리를 맞대고 작전 회의를 했다. 그때 주위가 다시 어두워지더니 밤의 여왕이 나타났다. 넷은 밤의 여왕을 보고는 깜짝 놀랐다. 그곳에는 밤의 여왕의 탈을 쓴 괴물이 서 있었기 때문이다. 복수심에 마음을 빼앗긴 밤의 여왕의 몸을 밤의 괴물이 완전히 차지해버린 것이다. 그때 릴리 공주가 피리를 불기 시작했다. 정말 릴리 공주의 피리 소리는 최악 중 최악이었다. 모두가 깜짝 놀랐고 귀가 찢어지는 것 같았다. 밤의 괴물이 피리 소리를 듣고 놀라 귀를 막고 이리저리 휘청거리더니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다. 릴리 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엄마를 불렀다. 엄마, 정신 좀 차려요. 엄마, 제발요. 공주의 우는 소리에 정신을 차린 밤의 여왕은 이제 더 이상 밤의 여왕이 아니었다. 여왕님은 정신을 차리고 울고 있는 공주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다. 여왕님과 지필드, 그리고 왕자와 폴리, 릴리 공주는 모두 왕국으로 돌아갔다. 왕자와 공주는 왕국으로 돌아가 예쁜 결혼식을 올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